안녕하세요. 한국어 한 조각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여러분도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재미있게 공부해 봅시다. 자, 오늘은 고민 이야기를 좀 할 건데요. 선생님 요즘 고민 있으세요?
그럼요. 고민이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우리 학생들도 아마 고민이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자, 그럼 선생님의 고민은 뭐예요?
요즘 제 성격 때문에 고민이 많아요.
성격이요? 어떤 부분이?
제 성격이 좀 급한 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할 때 실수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선생님 되게 침착하게 조용히 일하시는 성격일 줄 알았어요.
성격이 급해서 중요한 자료를 잃어버릴 때도 있고 또 꼼꼼히 자료를 살피지 못해서 나중에 오류들을 확인할 때가 많아요.
그럴 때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겠어요.
맞아요. 그래서 요즘 차근차근히 생각하고 또 꼼꼼히 정리하면서 일하려고 꾸준히 노력하고 있어요.
그렇군요. 그렇지만 선생님은 워낙 능력도 좋으시고 한번 마음 먹은 건 꼭 하시니까 금방 고칠 수 있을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고민을 이야기하고 이 고민에 대한 해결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예요.
케빈과 유미의 대화를 잘 들어보세요.
벌써 이번 학기가 다 끝났네요. 유미 씨는 다음 학기에도 수업을 계속 들을 거예요?
네, 아직 배우고 싶은 게 많거든요. 케빈 씨는요?
전 지금 고민 중이에요. 한국어를 직접 사용해 볼 기회가 별로 없어서 그런지 한국어를 배우고 싶은 마음이 조금씩 줄어드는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런데 케빈 씨는 한국에 가본 적 있어요?
아니요. 아직 못 가봤어요.
그럼 시간이 될 때 한국으로 여행을 한번 가보지 그래요? 여행하는 동안 한국 사람들도 만나고 한국어로 직접 이야기도 해보면 한국어를 더 잘하고 싶은 마음이 다시 생길 거예요. 여행을 하면서 우리가 그동안 배운 한국어도 써볼 수 있고요. 아무리 바빠도 시간을 내서 잠깐 다녀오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잘 들었습니다.
케빈은 어떤 고민이 있어요?
한국어를 배우고 싶은 마음이 줄어들고 있어요.
왜 그렇게 됐죠?
한국어를 직접 사용해 볼 기회가 별로 없어서요.
저도 이런 고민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을 많이 봤어요. 학교 밖에서 한국어를 많이 사용해야 실력이 느는데 그런 기회들이 사실 별로 없잖아요.
맞아요. 그런데 또 고향에서는 한국 친구 사귀기도 힘들고 만날 기회도 별로 없으니까요.
유미는 이 고민에 대해 어떤 조언을 해줬어요?
한국으로 여행 가보세요. 조언했어요.
한국으로 여행을 가면 뭐가 좋아요?
한국 사람들도 만날 수 있고 그동안 배운 한국어를 직접 사용해 볼 수 있죠.
케빈 씨가 한국어를 공부하면서 생긴 고민에 대해 이야기했는데 저도 외국어를 공부해봐서 이런 마음이 정말 이해가 돼요.
네, 맞아요. 우리 외국어 공부하다 보면 실력이 빨리 늘지 않는 것 같고 자신감도 없어지고 여러 가지 힘들죠.
맞아요. 그래도 유미 씨가 좋은 고민 해결 방법을 이야기해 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자, 그럼 우리 오늘 대화에 나온 주요 문법을 살펴볼까요? 자, 그럼 첫 번째 문법부터 공부해 볼까요?
네, 첫 번째 문법은 동사, 형용사, 아도, 어도입니다.
대화에서는 이렇게 말했어요. 아무리 바빠도 시간을 내서 여행을 다녀오세요.
지금 상황은 바쁘지만 그래도 여행을 다녀와요. 이렇게 말했어요.
이 문법은 앞의 상황이 뒤의 일에 아무 영향을 주지 않아요. 앞의 상황과 상관없이 뒤의 상황이 일어나요. 그럴 때 말해요.
예를 들어 볼까요? 저는 많이 아파요. 보통 많이 아프면 학교에 갈까요? 안 갈까요?
많이 아프면 학교에 가지 않고 좀 쉬어야 되죠.
맞아요. 그런데 저는 많이 아파요. 그래도 상관없이 학교에 가요.
오,
저는 많이 아파도 학교에 가요. 이렇게 말해요.
좋습니다. 자, 커피를 많이 마셔요. 그럼 보통 졸리지 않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커피를 많이 마셔도 졸려요. 커피를 많이 마셨는데 안 졸려요? 아니요. 졸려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네, 이 문법을 사용하면 뒤의 일은 보통 사람들의 기대, 예상과 다른 일이 일어납니다.
네, 맞아요. 회사 일이 힘들어요. 그러면 쉽게 그만둬요.
아니요, 계속 다닐 거예요. 자, 아무리 힘들어도 회사 계속 다닐 거예요. 이렇게 말하죠.
네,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문법입니다.
네, 두 번째 문법은 동사 지 그래요입니다.
유미가 케빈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한국으로 여행을 가보지 그래요?
지금 유미는 케빈에게 조언을 하는 상황이에요. 한국으로 여행을 가보는 거 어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조언이나 충고를 할 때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이렇게 해! 라고 강하게 이야기하기보다는 이렇게 하는 거 어때? 라고 물어보면서 가볍게 이야기하는 조금 더 부드러운 표현이죠.
우리가 조언을 할 때 지난 대화 8번에서 배운 동사 는 게 어때요를 사용할 수 있잖아요.
음.
여행을 가는 게 어때? 이 표현과 어떻게 달라요?
두 표현 모두 조언하는 상황에서 똑같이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런데 지 그래요? 표현은 될 수 있으면 윗사람한테 사용하는 것은 좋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이 문법은 말하는 사람이 그 방법이 좋다고 판단하고 듣는 사람도 해라 하는 게 좋다는 느낌이 있어서 윗사람에게는 사용하지 않아요.
음. 네, 좋습니다. 그럼 우리 연습 한번 해볼까요?
제가 고민을 말할 테니까 선생님께서 조언을 좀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요즘 고민이 뭐예요, 선생님?
아, 요즘 밤에 잠이 안 와요.
음, 그럼 자기 전에 가벼운 운동이나 산책을 하지 그래요?
어떻게 하죠? 아, 그럴까요? 그렇게 해볼게요. 아, 요즘 감기에 걸린 것 같아요. 목이 계속 아파요.
그럼 따뜻한 차를 마시지 그래요? 그래도 계속 심하면 병원에 가보지 그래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할게요.
자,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조언을 할 때 사용합니다.
네, 좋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고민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선생님은 요즘 어떤 고민이 있으세요?
저는 <laughs> 요즘에 너무 바쁘다 보니까 걱정이에요. 일이 바쁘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 챙기지도 못하고 오해도 생기고 또 놓치는 일들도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아, 일이 많은 건 감사한 일이지만 또 이게 주변에까지 영향을 주는 거면 아, 걱정이 되시겠어요.
음,
그럼 우선순위를 정해서 일을 하지 그래요?
그래야겠네요. 가장 중요한 것부터 해야 할 것이 뭔지 정리를 하는 게 필요하겠네요.
네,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워서 일을 하다 보면 실수도 줄일 수 있을 거예요.
고맙습니다, 선생님. 한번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네, 별 말씀을요.
자, 역시 이렇게 고민이 있을 때 조언을 구하고 같이 의논하는 게 좋은 것 같네요.
네, 맞아요. 저도 다음에 또 고민 상담할게요. 여러분은 혹시 어떤 고민을 하고 있나요? 고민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여러분의 고민을 듣고 조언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끝내기 전에 오늘 배운 어휘나 문법을 생각하면서 대화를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그럼 여기서 인사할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벌써 이번 학기가 다 끝났네요. 유미 씨는 다음 학기에도 수업을 계속 들을 거예요?
네, 아직 배우고 싶은 게 많거든요. 케빈 씨는요?
전 지금 고민 중이에요. 한국어를 직접 사용해 볼 기회가 별로 없어서 그런지 한국어를 배우고 싶은 마음이 조금씩 줄어드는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런데 케빈 씨는 한국에 가본 적 있어요?
아니요. 아직 못 가봤어요.
그럼 시간이 될 때 한국으로 여행을 한번 가보지 그래요? 여행하는 동안 한국 사람들도 만나고 한국어로 직접 이야기도 해보면 한국어를 더 잘하고 싶은 마음이 다시 생길 거예요. 여행을 하면서 우리가 그동안 배운 한국어도 써볼 수 있고요. 아무리 바빠도 시간을 내서 잠깐 다녀오면 좋을 것 같아요.